자, 이제 또 상반된 결과가 주어졌습니다. 김택용 선수의 이천팔 년도 공식전은 십일 연승에서 끝났고요. 윤용태 선수의 이천팔 년도 공식전 대프로토스전은 팔 연패가 끊겼습니다.
예, 연패를 끊었고 지금은 연승이 끊긴 그런 상황인데 두 선수 모두 다 사실 그런 연승과 연패는 염두를 안 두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확실히 예, 윤용태 선수가 아, 계속 두 번째 경기까지 괴로워하다가 세 번째 경기에서 자신의 색깔을 드러내면서 예, 김택용 선수를 잡아냈다라는 것이 큰 의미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세트 같은 경우는 김택용 선수가 빼기 원했던 비잔티움 투거든요.
예.
예, 그런 의미에서 윤용태 선수 아주 기분 좋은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자, 두 계단 올라갔다고 말씀드렸었죠. 이제 윤용태 선수 따라 올라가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 일.
예, 지금 경기도 그렇고 일전에 그런 김택용 선수와의 어, 윤용태 선수의 경기도 그렇고 윤용태 선수가 김택용 선수한테 중장기전에서 어, 안 밀려요. 충분히 안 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가 이번 경기의 승리가 의미가 있고 어, 네 번째 경기도 충분히 지금 경기만큼의 정신력만 보여준다면은 어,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이 대 일입니다. 김택용 선수가 지금 현재 윤용태 선수를 오전 삼 선승제 경기에서 이 대 일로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작은 성과는 역시 이제 삼 번, 어, 세 번째 세트에서도 예, 김택용 선수가 보기는 많이 봤습니다만은 열한 시가 제대로 활성화가 되기 일보 직전 타이밍에 예, 김, 어, 김택용 선수를 상대로 윤용태 선수가 싸움을 걸면서 대승을 거뒀기 때문에 예, 열한 시를 순차적으로 파괴하고 앞마당 쪽으로 습격을 하는 이런 기회까지 만들어 놨었죠.
예. 네.
예, 그렇게 이제, 아, 자신이, 어, 공격을 들어가는 그리고 전투를 해야 되는 어떤 타이밍 자체를, 아, 본능적으로 깨닫고 잘 달려들어서, 아, 전투에서 승리하는 것, 바로 이런 스타일이 윤, 어, 윤용태 선수의 스타일이었습니다.
네. 자, 이 한 경기입니다. 이 한 경기로 모든 것이 끝날 수도 있고, 이제 모든 것이 다시 새롭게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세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앞선 경기를 통해서 세 번째 세트 십팔 분 사십팔 초 일, 이, 삼 세트를 통틀어서 가장 긴 경기 시간을 통해서 분명히 이 김택용 선수는 윤용태 선수에 대한 긴장의 끈을 늦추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김택용 선수 과연 여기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지, 다시 빼길 원하는 비잔티움 구에서 아니면 윤택용 선, 어, 윤용태 선수. 자, 각성한 전투불패 뇌제가 돌아왔습니다. 세 번째 세트를 통해서 말이죠. 그 기분을 고스란히 끌고 승리로 갈 수 있을지 네 번째 세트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김택용 선수는 주황색을 띄웠습니다. 네, 확연히 좀 구분이, 구분이 되네요. 그리고 한시역에는 윤용태 선수가 있고요. 자, 삼 세트에서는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김택용 선수의 probe가 뛰쳐나간 바가 있습니다만, 자, 윤용태 선수는 고요히 그냥 probe를 생산해내고 있네요.
예, 기습적으로 이제 전진 게이트 시도하면서 매너 pylon 성공하고 zealot으로 상대방 probe 잡아주면서 뭔가 아, 승기를 잡는 듯 했는데 갑자기 윤용태 선수가 아, 빠른 다크로 체제를 전환하면서 아, 맞다크 체제가 됐죠. 그 와중에 앞마당 쪽에 캐논이 먼저 건설된 것은 예, 윤용태 선수였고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 psionic storm을 활용한 probe 견제라든가 또 dark templar로 어, 소규모의 이득을 보는 것은 김택용 선수였고 그 이득을 바탕으로 열한 시까지 돌리려던 찰나였는데 그때 뛰쳐나온 예, 윤용태 선수의 병력에 의해서 대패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경기가 윤용태 선수 쪽으로 갔죠.
네. 예. 첫 보전 게릴라전에서는 김택용 선수가 승리를 했습니다만 전투에서 윤용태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전쟁을 스스로 이끌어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사 차 대전이죠.
확실히 이번 비잔티움 경기에서 김택용 선수보다 윤용태 선수한테 어, 더 중요한 경기가 될 수가 있겠죠. 어찌됐든 많은 프로토스 유저들이 비잔티움에 대해서 좀 껄끄러워합니다. 이유는 뭐 데이터도 부족하고 연습량이 어, 다른 맵에 대해서도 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좀 껄끄러워하는데 윤용태 선수는 그렇지 않았어요.
네.
네.
네, 오히려 비잔티움에 대해서 자신감을 더 표현했습니다.
네.
어. 자, 이 비잔티움에서 어, 윤용태 선수와 김택용 선수 똑같이 다 프로토스를 맞상대한 적은 없습니다. 센터로 움직이고 있는 김택용 선수의 probe인데요.
목요일날 허영무 선수가 센터 게이트를 이제 선보인 바 있었.
아하.
네.
마무리를 졌죠, 그걸로.
네.
네.
그래서인지 김택용 선수는 대각선으로 내려왔고요. 윤용태 선수는 대각을 거치지 않고 센터를 거치지 않고 바로 같은 지역, 다섯 시 지역을 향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액션을 보여주고 막 이랬었죠.
네.
다른 전장에서.
설마, 네, 두 번째 경기까지, 아, 두 경기 연속 전진 게이트 시도하겠어라는 생각에 지금 아래쪽으로 그냥 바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센터를 거치지 않고요.
네.
예, 김택용 선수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위에서 내려오는 상대방의 병력이, 어, probe를,
probe를 본 것 같은데 일곱 시로, 일곱 시로 갑니다.
오, 어, 본 것 같은데 놓쳤네요.
자, 결과는 좀 가장 늦게 발견하겠네요.
어, 글쎄요, 세 번째 경기를 놓친 것에 대한 아쉬움 때문일까요? 그냥, 어, 지금은 좀 예민하지 못한 그런 그 반응을 보이고 있네요.
예, 내려오는 그 각도를 봤을 때 분명히 한시적일 거라는 것을 알 수 있었을 텐데 사거리까지 돌아갑니다.
네. 네.
윤용태. 안 돌아갑니다. 김택용. 못지요.
가 기사들의 모아둔 사거리 돌리지 않고
빼기를 원했던 전장이기 때문에 확실히 어, 예, 노멀하게 지금 플레이를 하는 것보다 좀 더 독특한 그런 그 숫자, 아, 수를 지금 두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어, 예. 만약에 하지만 통하지 않는다면은 자기 자신에게 위기가 올 수 있는, 어!
네. 전진, 전진 로보틱스.
이거 윤용태 선수인데요?
예, 윤용태 선수인데요.
그렇죠.
예? 저도 뭐가 있어요.
어, 확실히 그 다른 맵에 비해서 Dark Templar를 선택할 수 있는 맵이 어, 비잔티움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는 Dark Templar를 준비해온 것 같고, 윤용태 선수는 비교.
야,
아,
야, 쓰리
로보틱스 게이트예요,
게이트웨이예요.
게이트예요.
게이트!
예. 이게 로보틱스가 아니라면은, 어, 지금 Dark Templar를 빠르게 선택하고 있는 쪽이 Dark Templar가 나왔을 때 자신의 입구 쪽을 완벽하게 수비하면서 역습도 지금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로보틱스가 올라가게 되면 observer로 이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하이, 아, 저 리버로 상대방의 probe도 잡아줄 수 있는 이중의 효과를 거둘 수 있지만, 로보틱스가 아니고 그냥 게이트웨이라면은, 글쎄요, Dark Templar, Templar Archive가 지금 올라가는 시점인데 다크가 나오게 되면은 도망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떡해요.
그렇죠.
아, four gate,
오,
어,
four gate dark 배제한 승부인데 상대방이 다크예요.
아까 일 세트 때 윤용태는 다크를 안 썼는데 이번에 쓴단 말이다, 김택용 선수가.
야,
다크를 딱 배제했는데 다크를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윤용태 선수 Dark Templar가 나오면은 아차 싶을 겁니다.
지금 달려야 돼요. 윤용태 선수는 지금 달려야 됩니다.
예. 근데 뭐 지금 어, 저 어, 쓰리 게이트 바깥쪽에서 지어지고 있는 쓰리 게이트가 완벽하게 한 바퀴는 좀 돌아야 들어갈 가능성이 있고, 그런데 지금 다크는 이미 찍혔단 말입니다.
이렇게 맞물리나요? 지금 달려야 되죠. 그렇죠. 지금 달리지 않으면 기회가 더 없어져요.
예.
Dark Templar 찍혔습니다.
예, 자신과 똑같은 상황이다라는 것을 먼저 보여주고, 그러니까 김택용 선수에게 나도 one gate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그 이후에 이제 어, 추가된 쓰리 게이트에서 유닛 하나씩 나왔을 때 들어갈 텐데, Dark Templar 딱 보면은 무릎에 힘이 탁 풀릴 겁니다.
자, 지금 봤어요.
다크예요.
아,
지금 봤어요.
하필 다크예요.
지금 확인했어요.
하필 다크예요. 지금 끝내서 그냥 상대방의 그 건물들 다 파괴하지 않는 한 상, 지금은 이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엘리나 자르면
상성상으로.
저는 병력들이 줄지어 달려오고 있는데 김택용 선수의 Dark Templar는 마음속으로 시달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예.
포즈에 올리고 있는 윤용태 선수.
앞마당을 미끼로 던져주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다크 하나 나오게 되면은 끝나거든요. 그래서 다크 못 나오게 게이트를 빨리 깨거나 해야 됩니다.
이거는 못 이겨요. 경기 못 이깁니다.
예. 이게
방어도 안 되고 이건 공격도 안 돼요.
이미 수비는 어, 지금 dragoon이 어, 저거 체력을 이용을 해서 버티고 있는데 다크라면 쫓겨나거든요.
아, 윤용태 두 번째 다크가 나올 준비를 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캐논을 무조건 무조건 엄호해야 될 상황이지만
캐논, 캐논. 자,
빨리 아,
probe가
probe, probe.
probe로 비벼야죠. Probe로 만약에
아, 못 비비면 큰일이에요. 큰일이에요.
희생을 해서 아니면 뒤가 없습니다.
자, 붙었어요.
캐논 완성이 되면 잘 비벼야 되죠.
아, 붙었어요.
자,
좋아요. 자, 두 번째 캐논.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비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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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완성되면 안 돼요. 완성되면은 김택용은.
만약에 완성되면 이게 달라지죠.
얼마 안 남았는데 뒤가 얼마 안
그렇죠. probe가 잡혔기 때문에.
어?
남았어요.
자, 막, probe.
야! 컨트롤 완성됐어요.
완성!
완성됐어요.
딱 막았어. 지금 딱 비었어.
어.
딱 비어서 지금 막았죠? 막았고, 여기는 안 돼.
그러면 자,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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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는 probe가 많죠.
여기는 다크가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이렇게 되면 다크가 오히려 그러니까 지금 저 probe가 진로 방해를 하면서 probe가 많이 죽었어요. 오히려 예, 김택용 선수의 probe가 더 많이 죽었습니다.
맞습니다. probe가 많이 죽었어요. 묻지마 probe kill 칠 kill을 기록합니다.
칠 kill, 칠
Dragoon.
자, 이거는 어, 어쨌든 probe를 많이 지금 피해를 줬기 때문에 윤용태 선수가 저 게이트만 걸리지 않으면, 저 게이트 진, 저 게이트만 걸리지 않으면 충분히 승리할 수도 있습니다.
kill. 예.
자, 시간 다 끌었고 probe 다 잡았고 지금 가봤자 캐논이 지어져 있고
예. 그래서 본진 안쪽으로 들어가도 지금은 이득을 볼 수 없는 그런 아, 상황인데 문제는 probe를 많이 죽었어요. probe가 많이 죽었고 여긴 probe가 더 많이 살아있습니다. 앞마당을 그래서 앞마당을 못 먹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전진 게이트로 계속해서 지금은 압박을 해줘야 되는 어, 아, 어, 전진 게이트를 발견해서 깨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테크만 차면. 자, probe가 원활히 자원을 채취하기 때문에 테크만 타면 다시 한번 윤용태 선수를 찌를 수가 있어. 김택용 선수 이제 복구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예, 지금 전진 게이트가 걸리지를 않았어요.
안 걸렸어요.
네.
예,
지금 뭐 윤용태 선수의 저런 어, probe 비비비 컨트롤이 나오면 충분히 경기 뒤집을 수 있죠.
그렇죠. 자, 아, 다크 두 기가
오!
아, 근데 이게 다가 아니죠.
예, 다크 두 개, 이제 다크 세 기가 들어갔는데요. 상대방이 지금 전진 게이트가 아직 걸리진 않았죠. 그리고 예, 캐논 짓느라, 예, 캐논 짓느라고 지금 저 어, 쓰리 게이트가 풀로 지금 돌아가지 않는 이런 모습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죠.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쪽 지역을. 네.
네.
저 게이트가 깨진다고 하더라도 세 개나 게이트웨이가 밖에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일단 로보틱스만 완성되면은 됩니다.
아, 그렇죠.
로보틱스가 완성이 돼서 observer만 뽑히면은 쓰리 게이트가 풀로 돌아가면서 Dark Templar로 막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어, 상황이죠.
아, 김택용 선수가 판단 너무 좋네요.
예. Dragoon이 그냥 수비를 안 하고 그냥 또 전진을 해버렸죠. 예, 캐논 깨려고, 캐논
네, 판단 너무 좋습니다.
어, 캐논 깬다!
깨려고, 캐논 깨려고, 캐논 깨려고. 지금 probe가, probe가 defense를 해도 소용이 없거든요.
어, 캐논 깬다! 묻지마 캐논 제로! 묻지마 캐논 제로!
아! 하나는 깨질 것 같고,
겨, 캐논 하나 깨질 거 그러면 이제 콤파니 만들어야지, 콤파니!
하나 깨지면 아래쪽에, 아래쪽에 있는 건물을 부-, 수비를 못하죠, 지금.
예, 사거리가 다시 났습니다.
예, 네.
와서 이렇게 되면 장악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또 김택용 선수가 좋아지는 거예요.
네. 자, 쓰리 게이트가, 바깥쪽 쓰리 게이트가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observer만 나오면 쓰리 게이트 풀로 돌리면서 병력상에서는 앞설 수 있는데 그 전에 이렇게 데미지를 입으면 또 곤란하죠. 여기 수비 못 오게 자리를 이렇게 딱, 예, 잡아, 어, 잡아쓰게 되면은 뒤쪽으로 수비를 못 오게 되죠.
막, 예, 막았었어요.
또 게다가 카운트 됐습니다.
자, probe damage 칩니다. Probe damage! 어, 상어력 끝났거든요.
어, 윤용태 선수는, 어, 추가되는 dragoon 병력을 계속 끌어줘야 돼요. 계속 끌어줘야 됩니다.
예.
야, 김택용 선수가 지금 계속 발목을 잡고 있어요. Probe 잡힙니다, 윤용태 선수.
네.
야,
자, 엄청가 떴어요.
예, observer가 떴기 때문에 이 Dark Templar는 계속해서 왔다 갔다 그냥 시야에서 보이기만 하고 언제든 활동할 수 있다라는 여지를 남겨줘야지 병력이 싸그리 한꺼번에 다 죽어버리면은 쓰리 게이트가 그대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옵저버 동원해서 계속 이제, 아, 윤용태 선수가 압박을 한번 더 심하게 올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병력이 계속 옵니다.
지금 예, 윤용태 선수가 dragoon 두 기로 사업해가지고 다크 아, 세 기와 함께 견제간 거 굉장히 좋았습니다.
김택용 선수 병력이
효과가 있었습니다.
네.
예, 그 효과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한 타이밍 상대방의 공격을 버텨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은 four gate까지 먼저 확보하는 선택 기가 막히네요.
김택용 선수입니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아,
그 상황 상황에 맞게 오늘의 그 김택용 선수의 판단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예, 완전히 맞춤 대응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병력 최대한 살려가면서 상대방의 병력을 조금씩 잡아먹고 자신의 four gateway가 완벽하게 돌아갈 때까지 시간만 끌면 돼요.
야, 판단 너무 좋아요, 김택용 선수.
예.
복구 다 끝났는데요.
네, 이 쓰리 게이트가 공격 가기에는 좋아도 수비하기에는 최악이거든요.
그렇죠.
예, 남의 집에서 와야 돼.
그러니까 지금 윤용태 선수의 힘은 저 쓰리 게이트인데 쓰리 게이트 만약에 발견이 돼서 정리가 되면은 급격하게 김택용 선수한테 유리해지게 되는 거죠.
예, 예, 그, 게다가
자, 지금 어, 김택용 선수가 그쪽으로 아홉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
예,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예측할 수 있는 거죠.
눈치를, 그렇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네, 상대방의 본진 쪽에 게이트웨이가 아까 자신이 하나를 깼기 때문에 바깥쪽에 게이트웨이가 지어져 있다라는 사실도 알고, 그리고 바깥쪽에 지어져 있는 게이트가 쓰리 게이트예요.
어디에 있나? 센터에 있나? 예.
반대로 김택용 선수는 본진에 four gate 있습니다.
네.
예,
이거, 이게, 이 저 팔 하나 깨지는 순간에 윤용태는 졸지 one gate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게 수비 오는 상황이 되면 안 되는데요.
no gate 되는 거네, no gate가.
아, 지금 상황도 윤용태 선수한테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나와 있는 지금 병력으로 김택용 선수를 공격 가서 피해주고 본진의 사 게이트이기 때문에 사 게이트에서 상대방의 어,
아,
아,
역으로 러시로 온다고 해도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거거든요.
위기입니다. 위기예요.
아, 윤용태 위기!
쓰리 게이트가 쓰리 게이트가 공격하기에는 최고지만 수비하러 오기에는 최악이라서 이게 수비하러, 수비하러 오기에는 너무 거리가 멀거든요. 그래서 공격을 어쩔 수 없이 가는 건데 김택용은 본진에 four gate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어찌 충분히 막힐 수 있는 상황이고 윤용태 선수는 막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본진 안쪽은 아!
넥서스가 날아갑니다! 넥서스가! 윤용태 넥서스가 날아가고 동시에 김택용 깨졌어요!
깨졌어요. 수비, 수비하러 와도 됩니다. 수비하러 와도 막을 수 있어요.
수비하러 오지 않아도 이 병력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probe로 조금 시간 끌고 그 시간 끌면은 게이트에서 dragoon 추가가 돼요.
그렇죠.
김택용 선수!
야, 완벽하게 probe로, 그리고 이쪽은 정리됐고 결국은
아, 결국은 김택용 선수가
김택용 결승 진출 성공!
아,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김택용이 다시 금배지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윤열 선수와 마재윤 선수에 이어서 MSL 사 회 결승 진출이라는 대기록을 세우는데 성공을 했어요.
예. 그렇죠. 사실 프로토스 시대를 연 놈이 누굽니까?
김택용 선수죠.
그 적의 폭정을 제압하고 폭, 반란을 일으킨 게 누굽니까?
김택용 선수였습니다. 그 시대를 완성하기 위해서 김택용 선수가 결승전에 한 자리로 올라가고 있네요.
네, 정말 만만치 않았던 그 공식전 그 기록을 살펴봐도 사실 윤용태 선수가 조금 더 앞서고 있었고, 게다가 아, 워낙 또 최근에 기세가 좋기 때문에 윤용태 선수의 우세도 점치는, 조심스럽게 점치는 분들도 많았는데, 김택용 선수가 다시 한번 아, 자신의 높아진 기세를 과시하면서 심리적인 우위에 서면서 윤용태 선수를 아, 되돌려 세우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이천칠 년도 기적의 혁명으로 프로토 시대를 열었고 이 회 우승으로 꽃을 피우긴 했습니다만은 세 번째 결승이 아쉬웠었죠. 그러면서 프로토 최초의 금배지를 얻어하는데 실패를 했었던 이제 다시 한번 가능성이라는 걸 쓰고 있는 김택용 선수, 윤용태 선수, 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네.
정말 그동안의 자신의 최상의 기량을 보여준 거예요.
예, 일, 이 세트 빼앗긴 게 너무 아쉬울 겁니다. 일, 이 세트 중에서 단 한 경기만 따냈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윤용태 선수가 흔들리, 마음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으면서 김택용 선수를 상대로 멋진 전투를 계속해서 보여줄 가능성이 있었는데 일, 이 세트를 너무 좀 허무하게 패배했다라는 것이 윤용태 선수의 발목을 끝내 잡아내네요.
예, 이제 이런 것들이 경험이 쌓이면서 일 세트와 이 세트 하는 가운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그의 비수는 자신의 심장에 꽂히다. 김택용 선수가 일단, 아, 오늘은, 어, 윤용태 선수를 제압을 했고요. 어, 그리고, 어, 예, 허영무 선수를 상대로 마지막 비수를 지금 저 안쪽에 달고 있네요.
네, 정말 그 김택용 선수가 엠에스엘에서 아, 이제 연속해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정말 최고의 프로토스로 각광을 받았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박성균 선수에게 패배를 하면서 삼십이 강 연속 탈락, 이런 안 좋은 시절을 모조리 다 이제는 어, 건너뛰고 다 극복해내고 다시 한번 결승전에 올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게 바로 제가 망명생활이라고 표현을 드렸던 거예요. 형편없이 싸움을 다니면서 낮은 성적을 기록하면서 그랬던 김택용 선수가 이제 정말 골드를, 야, 이게!
야, 이게 정말 굉장히 신기합니다.
예, 정말 말 그대로 사진 그대로 되네요.
이제는 저,
계속 바뀌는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처음부터 찍고 시작한 건데 이대로 스토리가 될지 참 정말 아무도 예측 못했습니다.
이제는 뭐 오프닝 타이틀 하나 만들기도 무섭고
예. 예.
네.
선수만 하나 찍기도 무섭네요. 저희 MBC 게임은.
네. 그렇습니다. 저 사진을, 아, 찍도록 기획을 한 그 피디가, 이제 MSL 담당 피디가 저 사진을 찍기 전에 접신을 했다는, <laughs> 뭐 이런 여러 가지, 아, 괴소문이 아, 돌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아, 여러 예, 인부의 회자가 되고 있는 그런 아, 사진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이게 또 의미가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이 말이죠. 스프링스 MSL 이후 사실 사 년 삼 개월 동안 뭐 우승 이런 게 없었어요. 엠에스엘의 결승을 이제 드디어 밟았단 말입니다. 한쪽 무대를 차지했단 말입니다. 이천팔 년도 프로리그에서 삼성전자 칸에 밀리면서 정규시즌 이 위, 그리고 스타리그에서 송병구 선수한테 정명훈 선수가 밀렸었죠.
그렇죠.
이번에는 이 김택용 선수가 바로 이 허영무 선수를 상대로 모든 걸 갚아주기 위해서 결승전 자리를 차지합니다.
예, 하지만 뭐 허영무 선수가 워낙 완벽한 선수입니다. 견제면은 견제, 물량이면은 물량, 위기관리면은 위기관리, 그리고 심리전이면은 심리전, 어느 것 하나 빼놓지 예, 않고 다 완벽하게 해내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김택용 선수처럼, 아, 김택용 선수처럼 정말 뛰어난 기량을 가지고 있고 챔피언 자리에 한번 올랐던 선수라고 할지라도 이기기 쉬운 상대가 아니라고 봅니다.
하하. 예.
분명히 제일 어려운 상대가, 아, 상대를 지금 결승전에서 만났다고 봐야 돼요.
자, 사프토인 가운데 똑같이 삼 대 일 승부가 나왔는데, 아, 정말 끝없는 질주 본능이 이제 자신의, 어, 대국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이제.
예, 혁명을 완성시킬 수 있는 자리가 딱 마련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골든에이지.
예, 혁명의 완성이라는 것은 바로 프로토스 최초의 금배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게 상징적인 어떤 그, 아, 표시가 될 수 있는 건데, 그 금배지를 다시 노릴 수 있을 만큼 일 년 만에, 아, 결승전에 한 번 더 진출을 한 모습이죠.
그렇죠. 예, 사실상 많은 선수들이 약간의 슬럼프를 겪고 다시 치고 올랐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김택용 선수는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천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다음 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서울 광운대학교 대강당에서 다이내믹 듀오와 비아이피 크루의 축하 공연과 함께 허영무 선수와 김택용 선수가 프로토스의 골든에이지 프로토스 전성기를 구가하기 위해서 맞붙게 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선수가 몇 대 몇으로 어, 왕이 될까요? 그 현장에서 어, 여러분께서 함께 증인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내일 있을 프로리그 예고를 해드리겠습니다. 씨제이 에스에스와 위메이드 스폭스의 경기. 어, 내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바로 이곳 물레동 룩셈 김초로센터에서 오늘 있는 에스오피 온라인 엠에스엘의 열기를 그대로 살려서 여러분께 중계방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이렇게 프로리그 예고까지, 예고까지 해드렸고요. 어, 정말 김택용 선수가, 어, 이번 이천팔 년도 이제 겨울, 어, 거의 이제 결실의 자리에 도달했는데 돌아왔네요.
네, 이대로 잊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김택용 선수가 성적이 안 좋았던 시절도 분명히 있었고, 예, 과거의 아, 혁명은 그저 아, 과거의 혁명으로 끝나는가라는 생각을 할, 어, 뻔도 했습니다만은 확실히 이번 클럽데이 온라인에서 제대로 부활하면서 김택용 선수가 예전보다 더 강해졌다라는 평가를 아, 이끌어내기, 이끌어내기 충분한 그런 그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 참, 허영무 선수의 경기력에 그 충격도 가시지 않았는데 오늘 김택용 선수가 보여준 짝짝 맞춤, 능수능란함.
네, 완벽한 상황 판단, 거기에 예, 완벽한 정답, 예, 이런 것을 예, 내, 내는 어, 이 김택용 선수의 어, 플레이 자체도 정말 경악할 노릇이지만 어, 허영무 선수가 또 어느 때보다 예, 어, 여느 때보다 지금 더 강한 모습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떤 프로토스가 결승전에 한 자리를, 아, 결승전에 이제 결승전에서 챔피언의 자리에 오르게 될까 뭐 예측하기 정말 힘들다고 봅니다.
아, 예? 아, 이거 어떻게 준비를. <laughs> 예. 어, 송병구 선수 아마 쭉 열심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난주 목요일에도 강민 해설께서는 참 이 선수의 경기력에 놀랐는데 오늘도 그러셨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김택용 선수가 프로토스 중에서는 정말 아무도 기록한 적이 없는 대기록을 세웠고, 오늘 같은 경기력이라면은 결승전에서 허영무 선수와 정말 재미있는 막상막하의 결투가 벌어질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목요일 같은 경기력과 오늘 같은 경기력에는 허영무 선수와 김택용 선수의 경기에 대한 결과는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예측을 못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단 한 가지, 다음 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광운대학교 대강당에서 여러분께서 함께 확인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중계방송을 여기서 모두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지금까지 게임연대 유호 도움 말씀에 이수원, 강민, 그리고 진행 캐스터 김철민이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토요일 광운대학교 대강당에서 함께 힘찬 목소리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All the paths they lead to a single solemn place. Then we'll say, I am so high, I can hear heaven. I'm so high, I can hear heaven. Oh, but heaven, no heaven, don't hear me. And they say that a hero could save us. I'm not gonna stand here and wait. I'll hold on to the wings of the eagle, watch as we all fly away. And they're watching us, they're watching us as we all fly away. And they're watching us, they're watching us as we all fly away. Yeah. And they're watching us, they're watching us as we all fly away. Yeah. Whoa.